나 오늘 혼자서 북한산 가려다가 친구들을 만났다. 리얼. 오, 씨. 바로 목욕 각인데 저거. 통곡의 벽 뭐야? 떼사장님과 대사장님. 저 얼마나 올라왔는데 이제 시작입니다. 오씨.
뭐 쌍파 그렇게 안 많았는데?
그 구멍에 뭐 올라와?
비 오는 와중에 백원들 줄 서 있는 거 보소.
원래 열어야 돼?
뻥 소리 난다.
어.
야, 야, 조금 줄여봐. 왠지 다 세 개니까.
어, 알았어. 찌끔찌끔?
어, 어.
이게 하나 끝이야?
아니야, 여기 하나 더 있잖아.
아, 하나 더 있어?
어, 좋은데.
근데 아, 달달하네.
야, 너희들을 위해 내가 씨.
아, 달달한 태연씨.
아, 달달합니다.
맛있다. 내 일부러 데워왔다고.
우리 대운티비의 대롱 사장님. <laughs> 잠깐만. 난 오늘도 백운대를 못 찍겠다. 비가 오느라 위험함으로 백운대 코밑에서 하산합니다. 저분은 일행이 아닌 줄 알았는데
북한산 노적봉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.
나보다 더 일행 같아요. 적응을 잘하시네요. 우리 나이 꽤 많이 먹었다 이제.
뒤돌아보니 세월이더라.
야, 장대비 뭐야? <laughs> 아, 살려주세요. 아! <laughs> 뭐야 갑자기?
있네. 어, 저거?
오,
어. 야, 이거 좋다, 얼굴.
그러니까.
현대문명. 오, 오, 쉣.
오, 북한산, 북한산. <laughs>
하산을 몇 시간을 하는 거야? 와,
인수제.
고기 부셔. 갈매기 부셔. 이야, 맞아. 안녕하십니까? 우와, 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우리 왜 뒷문으로 왔어? 거울 셀카.
야면 앉아야지.
인수재. 와.
감사합니다. 네. 음, 음, good. 네. 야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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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콜라.
아.
와.
아, 확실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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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실해.
이거 찍어줘야지, 어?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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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와, 늑대요?
아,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너가 조금만 올라오면
귀여워라. 화장실 가는 길. 여자 화장실. 나 이거 옥자에서 봤던 풍경인 것 같은데? 남자 화장실은 없는디? 음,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할 듯? <laughs> 상상하지도 못했다. 아, 우리 아주 건전한 남자 모임.
건전. 건전.
술 한 잔도 안 드신 재훈 씨.
어, 흑맥주가 역시 미제.
미제, 코카콜라라고 부르는 그 흑맥주였죠?
어, 코카콜라 네 캔 만치.
<laughs> 우리 무호흡, 무호흡 막걸리 장인 때루 씨.
아, 뭐, 뭐. 라떼는
우리 다 <laughs>
위동은 커피입니다. 야, 잠깐만, 이거 다 찍어, 이씨.
이거 뭐야?
아이, 미친놈 아니야, 이거? 너 웃을 때가 아니라고.
저 새끼, 저 새끼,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?
너, 너 레전드라, 너 레전드.
이 새끼 머리 어떡해?
아씨.